나와슈, 나와슈, 응? 나와슈, 나왔대고.
시원하지?
어우, 시원해.
시원하지? 이게 미적지근하지 뭘.
미치아 이게?
왜 그래? 뭐 저놈 해봐. 저놈 얼마나 저기 한디.
어우, 저걸로 그럼 해봐.
저거를 차고. 이놈 해봐. 놀래지. 너.
어우,
<laughs> 궁뎅이를 쳐들어야지 매일이야. 궁뎅이를. 그래. 옷 다 버리는구만. 받아놓은 물이 얼마나 저기 한디.
아우, 시원해. 퇴근 후 먹으려고 하는 것은 막걸리를 먹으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상차림을 했고요. 요거는 오뎅탕, 요거는 콩나물 무침, 요거는 무김치, 이제 그 다음에 두부, 그 다음에 부추무침, 그 다음에 감자 어묵볶음, 요거는 깻잎 조림입니다. 그리고 핫도그인데요. 개당 1,000원씩 해서 3,000원 주고 샀어요. 이 핫도그가 너무 먹고 싶어서 지나가던 퇴근길에 아는 집에서 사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막걸리, 시원한 막걸리입니다. 네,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한 병. 흑토마토가 맛있긴 한데.
아, 부추무침 진짜 맛있네. 이건 깻잎 조림인데 많이 짭조름해가지고 밥 비벼 먹기도 되게 좋아요.